만화로 배우는 우리글바르게쓰기. 제삼십팔 강 오 점 사 장 설명.
이번 시간에는 설명에 대해 알아볼까요? 설명은 어떤 대상에 관해서 무엇인지 쉽게 풀어서 독자가 이해하기 쉽도록 하는 것을 말해요. 정의, 지정, 예시, 비교, 대조, 분류, 분석 등이 설명의 예시랍니다. 설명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설명은 어떤 말이나 사물의 뜻을 명백하게 밝혀 규정하는 것이랍니다. 설명 방식은 피정의항과 정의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A는 B다 라는 정의를 한다면 A는 피정의항, B는 정의항이 된답니다. 다음으로 정의를 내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정의를 내리기 위해서는 종차와 유개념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화면의 예시를 통해 배워보아요. 정의를 내리는 방법에는 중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정의항은 피정의항보다 구체적인 말이 와야 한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용어가 가지고 있는 여러 정의 가운데 보다 적절한 범위에서 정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피정의항을 정의항에서 사용하는 순환정의나 부정개념의 의미를 사용해 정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잘 이해하셨나요? 스스로 잘 이해했는지 확인하기 위한 자기학습을 해보아요.
문제 일. 설명의 종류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오, 사, 삼, 이, 일, 땡. 정답은 오 번 논증이랍니다. 논증은 글의 진술 방식 중 하나로 설명의 종류가 아니기에 오답이랍니다.
문제 이. 정의를 내리는 방법과 규칙에 해당하는 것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오, 사, 삼, 이, 일, 땡. 정답은 사 번이랍니다. 피정의항을 정의항에서 사용하는 순환정의나 부정 개념의 의미를 사용해 정의하는 것은 정의를 내리는 방법이 아니랍니다. 모두 마치셨나요? 복습도 해보기로 해요.
인성, 지능, 진로 검사를 한 번에 kspia 검사. 인성, 지능, 진로 적성과 관련된 종합검사와 생애 학년별 십오 단계로 구성되어 온라인 검사로 결과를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spia 지역 본부를 소개합니다. 본부 서울, 경기 북부지역본부, 강원지역본부, 충청지역본부, 호남지역본부 총 다섯 개의 지역본부가 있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협회 홈페이지, 교육원 홈페이지 및 공이 육구오사 공일오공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